대북 확성기 방송을 재개한 지 일 년 만에 이를 중지하기로 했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직접 지시한 거라고 합니다. 관련 내용 들어보시죠.
이재명 대통령은 오늘 오후 두 시를 기해 우리 군 당국이 전방 지역에 설치한 대북 확성기 방송을 중지하도록 지시했습니다. 이번 조치는 남북관계 신뢰 회복과 한반도 평화 정착을 위한 정부의 의지에 따라 이루어진 것으로 이재명 대통령이 대선 과정에서 국민께 약속드린 바를 실천한 겁니다. 특히 이는 북한의 소음방송으로 인해 피해를 겪어온 접경 지역 주민들의 고통을 덜기 위한 실질적인 조치입니다.
대북 확성기 방송. 어, 우리 국민들은 이게 얼마나 위력적인 어떤 수단인지 어, 잘 모르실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북한이 가장 두려워하는 심리전 수단으로 이 대북 방송을 굉장히 예민하게 반응해 왔습니다. 어, 그래서 이걸 두고 아무런 카드 없이 그냥 우리만 중지한 게 조금 과한 것, 섣부른 것 아니냐라는 지적들도 나오고 있는데 그동안 모습들을 보고 관련해서 이야기를 조금 더 이어가겠습니다.
남쪽에서 벌어지는 쓰레기들의 준동을.
마흔여덟 시간 안으로 재개한 대북 심리전 방송을 중지하고 철거하지 않는다면
다수의 북한 외교관이 북한을 탈출하고 있습니다.
올래 올래 튕기지 말고 내게 다가올래. 네 맘에 들었다면 날 한 번쯤 안아봐도 괜찮아.
자, 저런 게 아무런, 아무것도 아닌 듯해 보이지만 저런 방송을 듣고 탈북을 결심하는 사람들도 북한 내에서는 적지 않습니다. 그래서 방송 재개 일 년 만에 중지한 걸 두고 야당에서는 이렇게 비판했습니다. 북한 정권은 도발 중단 약속조차 없는데 대북 확성기를 알아서 끈 것은 스스로 안보 손발을 묶는 것이다. 이렇게 국민의힘에서는 비판을 하고 있습니다. 뭔가 중간에 약속한 것도 없는데 약속한 것도 없는데 알아서 스스로 안보에 손발을 묶는 것은 이게 잘못된 것이다 라는 지적입니다. 정환재 대변인님, 어떻게 보셨습니까?
일단 그 대북 확성기라는 게 북한과 비교했을 때는 일종의 비대칭 전력입니다.
네.
우리가 활용하고 있는 확성기의 수준이 훨씬 더 높죠.
성능이 더 좋죠. 네.
그리고 출력이 좋기 때문에 훨씬 더 먼 지역까지 방송을 들을 수 있는 거고요. 지금 북한에서 내놓는 방송 접경 지역에 있는 주민들께는 많은 불편을 드리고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만, 그래서 이 비대칭 전력에 대해서 북한이 상당한 거부감을 갖고 있거든요.
네.
그렇다면 유효한 어, 대북 압박 카드로 더 잘 활용할 수도 있는 방안이라고 생각하는데 이것을 선제적으로 우리가 한 부분에 대해서는 약간의 이견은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음.
그런데 오늘 아침에 들어보면 또 북한도 대남 선전방송을 어, 중단했다라는 얘기도 있으니까 이게 좋은 계기가 돼서 대북 협상 과정에서 좋은 성과로 이어질 수 있으면 좋겠는데 음, 걱정되는 점은 이제 앞으로 이 대북 정책과 관련해서 지나치게 과거 이 진보 정권이 했었던 것처럼 퍼주기식이나 뭐 대화를 위한 대화를 위해서 굴종적으로 보이는 모습 이렇게 연결되지는 않기를 기다리고 기대, 기대하고 지켜보겠습니다.
중단. 네. 음. 네. 네. 음. 네. 물론 이제 접경 지역 주민들의 고통을 덜어드리기 위해서 너무 시끄럽긴 하니까 그래서 소음으로 인한 피해를 줄여드리기 위해서 이재명 대통령은 소음 방송을 일단 중지를 한 것이고, 그리고 어제 저녁만 하더라도 북한에서 그대로 예, 어, 예고가 되어 있었던 원래 기존에 잡혀있던 일정대로 북한도 대남 소음 방송을 했기 때문에 이거 주고받는 것 없이 우리만 일방적으로 스스로 중지한 것 아니냐라는 지적이 있었지만 오늘 아침에는 우리의 대북 방송 중단에 호응하듯 지금 북한도 대남 소음 방송을 이제 중단한 것으로 지금 보여진다라고 어, 합, 합동참모본부가 밝혀왔습니다. 자, 김상희 평론가님, 혹시 뭐 이런 과정들을 보면 어, 좀 협의가 좀 얘기가 됐던 걸까요?
네.
소통이 좀 있었을까요? 뭐 어떻게 좀 보셨습니까?
뭐 아무래도 뭐 이종석 국정원장이 뭐 조언했다는 이야기도 뭐 있잖아요.
네.
뭐 그런 어떤 어 북한과의 휴먼 네트워크, 뭐 물론 이제 뭐 중국이라든가 등등 뭐 해외 미국이라든가 뭐 이유라든가 이런 데를 통해서도 어 들어오는 정보, 이런 휴먼 네트워크가 있을 것이고요.
음. 네.
그런 걸 통해 가지고 아무래도 북한의 사정이나 앞으로의 전략적 조언이 있었지 않았는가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
음. 네.
어, 기본적으로 우리 안보의 중심은요, 뭐 일도 양단으로 이렇게 나눌 수 있는 개념은 아니지만 공격력이 아니라 억지력입니다.
네.
억지력. 억지력을 중심으로 가지는 거죠. 그러니까 핵 억지력. 그리고 이제 뭐, 어, 우리가 그 긴장을 좀 완화시키고 그럼으로써 어떤 위험을, 그 전쟁의 위험을 줄이고 이런 게 중심축에 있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네. 네. 음.
아까 제가 미국에 대한 협상력 부분도 좀 말씀을 드렸잖아요.
네.
그런 협상력 부분에서도 이게 뭐 통미봉, 통미봉남으로 가거나, 그러니까 미국하고만 통하고 뭐, 어, 대한민국은 무시한다, 뭐 북한 이런 식으로 가거나 그러면 우리가 이런 안보가 굉장히 중요한 나라에서 그 협상력 같은 것도 굉장히 떨어질 수 있다라는 측면도 좀 감안해야 된다.
음.
이런 부분을 종합적으로 감안해서 방향성을 지금 만들어가고 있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알겠습니다.